전설을 향한 도전이 시작되는 곳 2024 LCK 챌린저스 리그 스프링 스플릿 2일차 마지막 경기죠. T1과 리브 샌드박스의 경기 함께 하셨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T1이 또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의 POG 선수 만나서 이야기 먼저 나눠볼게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Dal 선수와 Smash 선수 나와 계시는데요.
감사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응원을 해주고 계시고 그 승리의 짜릿함 마음껏 이제 만끽하셔야 되잖아요. 소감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되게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네, 좀 많이 힘들었고 지금 많이 떨리는데 그래도 좀 이겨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진짜 누구보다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어서.
네, 첫 경기라서 되게 밴 픽이나 게임이나 그냥 다들 열심히 많이 준비했는데 그냥 준비한 대로 나온 것 같고 게임 이겨서 엄청 지금 좋은 것 같아요, 기분.
네, 맞습니다. 지금 일단 경기적으로 얘기를 잠깐만 해보자면은 2세트 세트 스코어 2대 0으로 이기긴 했지만은 정말 치열한 접전이 이뤄졌기 때문에 사실 지금 정신이 없으실 것 같아요, 두 분 다. 그 와중에 1세트에서 일단 Smash 선수가 킬 관여율 100%, 네, 킬 관여율 100%에 DPM 1001이 나왔습니다. 와, 정말 기록적인데 그거에 대해서 알고 계셨나요?
감사합니다. 신경 쓰면서 하진 않았고 그냥 게임만 이기자는 생각으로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그 결과가 나왔을 때 팀 내에서는 어떤 얘기가 오고 갔나요, Dal 선수?
그냥 스매시가 스매시했다.
아, 스매시가 스매시했다. 네, 진짜 멋진 활약을 보여준 루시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기에서 사실 리브 샌드박스 유스가 정말 저력이 만만치 않았거든요. 네, 느끼셨죠?
네네.
네. 네, 맞아요.
네. <laughs> 그때마다 기회를 만들어냈던 건 루시안 나미였던 것 같습니다. Smash 선수, 네, 함께해준 나미 바우트 선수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되게 급할 때마다 바우트 형이 많이 잡아주고 경험 있는 만큼 되게 잘 이끌어줘서 고마운 것 같아요. 제가 POG 받긴 했는데 진솔이 형이 많이 잘했다고 생각해서 그냥 네, 감사합니다.
아, T1의 합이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좋은 플레이를 보여준 1세트였고요. 2세트 얘기도 잠시 해보자면은 정말 접전에 접전했어요. 사실 오브젝트나 여러 가지 면에서 T1이 앞섰는데 이상하게 한타에서 리브 샌드박스 유스가 계속해서 멋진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셨나요, Dal 선수?
저희 팀이 이제 시간, 아니, 좀 한타를 되게 집중적으로 잘한 것 같고 아무래도 그게 좀 승리에 많이 기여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물론 T1이 여러 가지 면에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리브 샌드박스 유스도 어느 순간 한타에서 몇 번 T1에게 예, 여러 가지 위기를 몇 번 줬었잖아요.
네.
그때 누가 중점적으로 좀 오더를 내렸을까요?
정글 포레스트 선수랑 서포트 바우트 선수가 좀 잘 오더했다고 생각합니다.
야, 네, 그 결과 backdoor도 하시고, 네, 그거는 본인의 생각이신가요?
네네. 네, 그건 저의 생각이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그니까요. 다른 팀원들은 어떻게 얘기하던가요?
그냥 잘했다? 네.
<laughs> 좀 더 따뜻하게 <laughs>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잘 저답게 한 것 같다고. 네.
네, 정말 따뜻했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여러 가지 면에서 대결이 되게 화제가 됐던 게 원딜러들이 07년생, 06년생 이렇게 막내 라인들의 대결이 있었어요. 알고 계셨나요, Dal 선수?
네.
Smash 선수는 알고 계셨을 것 같고.
네, 맞아요.
네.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으로 Smash 선수가 생각하기에 본인의 원딜 피지컬이 좀 더 괜찮으신 것 같은가요?
제가 이겼으니까 그렇다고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정말 전체적으로 멋진 경기력 다 보여주셨기 때문에 앞으로의 모습이 더 기대되는 T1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중분들도 많이 오셨고 온라인으로도 많은 분들 응원해주고 계시니까요. 한마디씩 팬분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응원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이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경기인 만큼 많이 떨렸는데 관중분들도 많았고 온라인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 다들 응원해주셔서 경기 이긴 것 같아서 감사하고요. 더 응원할 뭐라 해야 되지? 네, 그냥 다음에도 계속 응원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같은 모습이라면 다음이고 그 다음이고 계속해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2023 LCK 챌린저스 리그 스프링 스플릿 승리를 거둔 T1의 POG 선수분들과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다음 주 설 연휴 기간에도 쉼없이 달려갑니다. LCK 챌린저스 리그 많은 시청과 직관 부탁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권이슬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